반갑습니다. 대중문화탐구의 이병철입니다. 오늘의 다큐 주인공은 노래하는 철학자 이찬원 씨입니다. 오늘은 최근 한 달 정도 있었던 우리 찬원 씨 일화 중에 몇 가지를 회상해보는 시간을 가질까 합니다. 사실 찬원 씨는 팔월 구일 소속사 초록앤 이엔엠이 공식 팬카페를 통해 가벼운 사고로 병원 진료 결과 심각한 치료가 필요한 상황은 아니지만 회복을 위한 일시적 활동 중단을 결정하게 됐다라고 밝히며 잠시 휴식 기간을 가졌습니다. 근데 제 기억에는 팔월 십칠일부터 다시 활동을 재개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큰 부상이 아니었다고 하니 정말 다행입니다. 부상의 부위와 정도를 본인이 밝히고 싶어하지 않는 것 같아서 이분은 사실은 깊이 다룰 생각은 없습니다. 물론 밝히지 않으려고 하는 것은 팬분들이 너무 걱정할 것을 우려해서인 것 같은데요. 이 사태를 보면서 데뷔 이후 삼 년 이상을 너무 바쁘게 보냈던 건 아닌가 내심 걱정도 됩니다. 사실 보고 싶으니 자꾸 나오는 게 좋지만 그 많은 방송 속에서도 구월에만 행사가 스물다섯 개라고 하지. 넘어졌을 때 쉬어가라는 말이 있듯이 좀 더 건강을 회복하고 나왔었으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함께 해봅니다. 오늘은 찬원 씨 일화 중에 사고 이전에 있었던 방송들을 몇 가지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하는데요. 케이비에스 불후의 명곡 천구백칠십 년대 보물송을 찾아라 에서 미스트롯 투 진이었었죠. 양진 씨가 나왔었는데요. 불후의 명곡 진성편에서 아쉽게도 이찬원에게 졌다 라고 패배를 언급을 합니다. 진성편에서 사실 우리 찬원 씨가 엠씨가 아닌 본업인 가수로 출전해 우승을 차지했었지. 그때 양지은 씨가 출연했었습니다. 이날 찬원 씨, 양지은 씨를 그 이후에 한번 만났는데 아주 독이 바짝 올랐다며 살모사가 됐다라고 해서 웃음을 주기도 했었지요. 양지은 씨는 춤을 거의 추지 않지만 오늘은 춤을 추겠다라고 승부수를 띄웁니다. 찬원 씨가 얘기하죠. 제가 알기로는 진짜 춤 못 추는 걸로 알고 있는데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양지은 씨는 저희 회사 댄스 서열이 있는데 김희재가 일 위, 그 다음이 저, 그 다음 이찬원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실제로 이 세 분은 모두 초록앤 이엔엠 소속이기도 하죠. 사실 트롯 분야에 있어서는 우리나라 최고의 기획사인 것 같기도 합니다. 찬원 씨의 소속사 편은 제가 후에 따로 한 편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원 씨가 그러면서 깜짝 놀라죠. 그러면서 무슨 소리냐, 나 하입보이 춘 사람이라며 죽어도 인정 못하겠다 라고 해서 우리 찬원 씨와 양지은 씨의 댄스 배틀이 펼쳐지기도 했었습니다. 하입보이는 아이돌 걸그룹 뉴진스의 노래인데요. 하입보이는 호감 가는 또는 설레게 하는 소년이란 의미인 것 같은데요. 찬원 씨에게는 정말 어울리는 제목이기도 합니다.
춤 이야기를 하다 보니 우리 찬원씨, 리틀 싸이라고 불리는 황민우 군의 오빠 댄스 챌린지에도 도전을 했었지요. 오빠 챌린지, 풍등 같은 이찬원 형과 함께 라는 제목으로 하는 장면을 보여주었습니다. 정말 재미있으면서도 갈수록 놀라워지고 있는 찬원씨의 골반, 그리고 눈을 뗄 수 없는 치명적인 눈웃음입니다. 그러고 보니 사실 우리 찬원씨가 이런 경우가 몇 번 있었죠. 제가 당장 기억에 나는 것만도 에이티즈의 오피셜을 통해 댄스 챌린지로 에이티즈 멤버들과 함께 에이티즈 노래 Bouncy를 하기도 했었고요. 온리원오프의 노래인 서울 드리프트에 맞춰서 즉석에서 댄스 챌린지를 선보인 적도 있었지요. 찬원씨는 벼락치기로 핸드폰을 통해 서울 드리프트의 안무 영상을 습득하고 굳건히 안무를 따라합니다. 그 와중에도 찬원씨 트롯 필을 살려 트롯 버전으로 서울 드리프트 노래를 부르며 넘치는 귀여움을 보여주기도 했었습니다. 앞으로도 찬원씨의 댄스 챌린지 자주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팔월 십오일, 그러니까 사실은, 어, 사고 전에 녹화됐던 부분이었지요. 근데 팔월 십오일에 나왔던 화요일은 밤이 좋아에 찬원씨가 출연했었습니다. 사랑의 콜센터 이후 이 년 만에 티비조선을 찾아온 것인데요. 은가은 씨는 이찬원이 화밤에 온다고? 라며 깜짝 놀라지요. 놀랄 일이죠. 찬원씨가 정말 의리를 지키는 장면이기도 한 것이지요. 찬원씨는 편의점을 부르며 등장을 합니다. 편의점은 사실 우리 찬원씨의 첫 싱글 앨범입니다. 작곡가는 홍진영 씨인데요. 이승철 씨의 소리쳐, 정수라 씨의 어느 날 문득, 영웅 씨로 인해서 더 유명해졌던 이문세 씨의 사랑은 늘 도망가, 이와 같은 곡들을 만든 분이기도 하죠. 그리고 편의점은 우리 찬원씨 음악방송 첫 일 위 곡이기도 하고요. 이 노래를 해서 이천이십일 년 지에스 이십오의 광고 모델로 발탁되기도 했던 곡이었습니다. 편의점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사실은 찬원씨가 편스토랑에서 알바 경험담을 이야기했던 생각이 나네요. 찬원씨는 해본 알바가 이십 개가 넘는다고 했는데요. 아, 정말 많이 해봤던 거죠. 근데 잘생기고 예쁜 사람들이 하는 건 다 못 해봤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한 카페에서 남자 직원을 한 명 구한다고 써붙였길래 직원 구하는지 여쭤봤더니 이미 구했다고 했다고 했습니다. 근데 다음날 그 길을 지나가는데 공고가 다시 붙어 있었다며 날 놓쳤으니 얼마나 후회하겠냐라고 해 웃음을 주었습니다. 음, 제 생각엔 아닐 겁니다. 그때는 구했었는데 그 친구가 안 나왔을 겁니다.
사장님이 어떻게 이런 미소천사 찬원 씨를 안 뽑을 수가 있었겠습니까? 이날 찬원 씨는 데스매치 상대로 미스트롯을 함께했던 김수찬 씨를 지목해 주현미 씨의 어제 같은 이별을 불러주었는데요. 첫 소절에서 시원함을 주고 이어지는 구수함의 꺾기의 진수를 보여준 곡이기도 했습니다. 보고 계신 원곡자죠. 주현미 씨 너무 무태하시죠. 그리고 소속사와의 문제를 해결하고 복귀하는 홍지윤 양의 첫 무대가 있었는데요. 이 무대를 축하하기 위해 찬원 씨가 듀엣으로 지윤 양 노래 사랑의 여왕을 듀엣으로 불러주었습니다. 참 찬원 씨는 의리도 강하지만 배려심도 대단한 것 같습니다. 가끔가다 이런 문제를 어떤 스캔들로 비화하는 분들이 계신데요. 사실은 나이들이 비슷하시고 그리고 앞으로 활동하며 계속 부딪힐 수밖에 없는 그런 사이입니다. 그러니 서로 배려해 주는 것이고 항상 좋은 시선으로 봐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분은 정말 많은 프로를 같이 하기도 했었습니다. 찬원 씨는 미스터트롯 투의 마스터이기도 했고요. 첫 엠씨였던 작품, 미스터트롯 투의 스핀오프 프로였던 화요 청백전이지요. 그리고 찬원 씨가 엠씨를 보던 봉투스파리, 도원 차트 등의 지윤 양이 게스트로 나오기도 했었습니다. 화밤에서 그리고 불후의 명곡에서도 만나기도 하는 이런 사이기도 하지요. 이분은 제가 한번 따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선남선녀 그런 뛰어난 비주얼에 두 분의 케미도 정말 좋았는데요. 우리 찬원 씨는 여자 노래인데도 전혀 불편함이 없이 시원하게 불러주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니 팔월에 찬원 씨의 기쁜 기념일도 하나가 있었네요. 팬덤명 찬스가 삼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아, 제가 알기로는 팬카페 개설일은 이천이십 년 칠월 팔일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 찬원 씨의 팬클럽 명인 찬스가 확정된 것은 이천이십 년 팔월 사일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팔월 십사일 기준 멤버 수가 오만 육천육백이십칠 명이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요. 우리 찬원 씨 데뷔일은 이천이십 년 삼월 십사일. 아, 이건 좀 까먹기가 힘들어요. 이날은 화이트데이이기도 해서 더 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찬원 씨 생일은 천구백구십육 년 십일월 일일이지. 이날은 천구백팔십칠 년에 음유시인 유재하 씨가, 천구백구십 년에는 가객 김현 씨가 사망한 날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육 년 그 기운을 받아 우리 찬원 씨가 태어난 날이기도 하지. 앞으로도 건강 잘 챙기시고 행복하게 활동하는 찬원 씨를 꾸준히 볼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